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간 쓰레스홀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원 들어오면서 5%가량 상승분을 주고 있는 쓰레스홀드인데요. 자, 여기를 추세선을 그어보면 여기 상단 구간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여기를 위아래로 흔드는 삼각형 패턴을 만들면서 결국에는 폭등을 나올 수 있다라는 관측이 나와지는데요. 이런 식으로 말아 올리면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생긴다. 최소 전고점인 100원 구간까지도 열려있는 모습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구간 상승장으로 들어올려지기 때문에 자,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이 계속되는 한 쓰레스홀드 계속 올라갈 것이라고 분석되는 이유인데요. 지난 불장에도 엄청나게 급등을 했었죠. 자, 지난 불장에 100원 구간까지 충분히 간다라고 분석됐었는데, 자, 현재 구간 추세선을 뚫고 위로 상방으로 물량이 터지게 되며 폭등 장세에 이어나갈 수 있다라는 전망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자, 과거에도 똑같은 패턴이 이어졌었죠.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폭등을 했었을 때 100원 구간까지 갔는데요. 현재 구간 똑같은 패턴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아쳐주면서 폭등 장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분석을 할 수 있죠. 자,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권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제대로 보시고 수익권 실시간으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매일 단타를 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단타를 어떻게 하는 것이냐, 실제로 하는 것이냐 의심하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실제로 제 계좌를 오픈하려고 해요. 제가 오늘 아침에 세이프 종목 8시 반에 잡아드려서 제가 실제로 매수를 했고요. 7,130만원 매수해서 현재 30%가량 급등해서 2천만원 정도 수익이 났거든요. 자, 이런 것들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브리핑 다 드리고 있는 이유인데요. 여러분들께 저거 거짓말 안 하고 이런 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종목 브리핑 드리는 방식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로 제 계좌는 우상향하고 있는데 8시 반에 왜 추천드리는 것이냐, 이제 세력들과 재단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비밀스러운 정보들이 탔단 말이에요. 이런 정보들은 개인들이 알기는 어렵습니다. 재단과 세력들 그리고 트레이더들은 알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인데 일반 개인들은 알기가 어렵죠. 당연히 어렵죠. 그래서 9시에 이제 급등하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미리 잡아두고 있어요. 이런 거 몇 번만 먹어도 시드가 우상향하는 거 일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차트적으로 전문적으로 제가 분석해서 급등 나올 자리들만 잡아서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수익을 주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죠. 자, 이런 거 비밀스러운 정보과 이제 수익 궁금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실시간 구독자 소통방 열어놨죠. 제가 적은 금액 뭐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이런 거 챌린지 하고 있단 말이에요. 뭐 큰 돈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큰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고요. 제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열어둡니다. 자, 여기로 뭐 전화 주셔도 좋지만 도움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만 하시면 돼요. 구독했다고 구독 두 글자 문자로 찍어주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구독 두 글자 찍어주시면 아, 구독자구나 하고 제가 운영하는 실시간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게 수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레이딩뷰라서 쓰레스홀드 좀 더 정확하게 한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추세선을 뚫고 지금 올라가려는 그런 움직임이 보인다. 자, 삼각형 패턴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말아쳐주고 있지만 이게 연장 파동이거든요. 앞에 길게 말아쳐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쓰레스홀드 이런 식으로 길게 나오는 패턴을 그릴 수가 있는데 여기 구간을 지금 뚫으려고 준비 중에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단 말이죠. 자, 이렇게 뚫고 올라가면 크게 상승하면서 크게 전고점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자, 중요한 라인인 50원 라인과 100원 라인을 뚫어야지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전고점은 30원부터 50원 여기 1차 구단이고요. 여기 구간 뚫는다면 더 크게 상승분을 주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폭등 양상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과거의 패턴처럼 삼각형 만들고 폭등, 삼각형 만들고 폭등, 삼각형 만들고 폭등 장세를 보여주는 쓰레스홀드의 차트 분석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상승 추세가 유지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일봉상 이평선을 켜봤을 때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위로 상승을 말아올린 듯 모습을 포착을 했죠. 자, 이평선이 꺾이면서 올라가는 모양새가 나오면서 정배열 형태가 띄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정배열상 이평선을 뚫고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게 된다면 위로 치켜주면서 이런 식으로 상승분을 주지 않겠느냐라는 분석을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이 고점인 여기 고점을 뚫어야겠죠. 27월 라인을 뚫어야지만 제대로 상승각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 구간이 거래량이 발생했지만 아직 거래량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싶은데 여기 구간부터 매수 가능한 행렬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분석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 단타 종목으로 집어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종목 어떻게 하느냐, 적당한 구간에서 샀다가 수익 보고 빠져나왔다가 떨어질 때는 마이너스 지키는 게 아니라 바로 수익 보고요. 플러스 지키는 구간에 다시 진입하는 지집하는 그런 패턴을 보이면서 수익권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종목 궁금하시다 하는 분들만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열어둡니다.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되는데, 자, 무슨 전화드린 그런 거 아니고요. 구독하시고 구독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100% 무료로 운영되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단타 종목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구독하신 후에 구독 두 글자 문자로 잡아주시면 수익권 만들어드릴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가 실시간 구독자 소통방 운영하고 있느냐? 자, 영상은 일단 느려요. 영상은 만들어지는데 한두 시간 걸려버린데, 자, 이렇게 해서는 수익권 잡아드려도 여러분들 마이너스 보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5분 10분 동안 빠르게 빠르게 변하는 시장과 국제정세를 파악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브리핑을 받아보셔야지만 수익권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제가 영상에서는 일단 녹화 방송이 뿐이기 때문에 라이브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잡아드린다 한들 수익권을 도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수익권인데 여러분들 한 2시간 3시간 후에 영상을 보시기 때문에 수익권에 도달하기가 어렵다라는 사실을 제가 포착을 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제가 실시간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상당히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로 구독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100% 무료로 운영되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단타 소통방과 혹시나 물려 계시다 한들 다 수익권을 전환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여나 쓰레스홀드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 물려 계신 분도 계시겠죠. 자, 많은 매물들이 계시기 때문에 여기 구간 물려 계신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언제 내 평단가 오느냐 기다리신 분도 계실 텐데요. 자, 기다리지 마시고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로 구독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자, 본절가 빠르게 빠져나오는 방법 또는 수익권 보는 방법들을 제가 정리한 자료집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상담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수익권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상당히 제 개인 연락처 다 연락 주시면 되겠고, 뭐 조건 있는 것도 아니니까 구독 두 글자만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계속해서 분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봉으로 가보겠습니다. 4시간 봉사 확연히 상승 추세로 말아 올려지는 모습이 보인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가 돌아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26일 라인 여기 구간을 정확하게 깨뜨려줘야지만 상승으로 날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 26일 라인을 맞고 다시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잡으시면 조금 애매하다, 맞고 떨어지면 여기 구간 19원 라인 저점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부터 다시 상승분을 줄 수 있겠죠. 자, 이런 것들 두 번만 먹어도 2차로 수익권 진입 가능한 그런 포지션 되겠고요. 여기서 수익 봤을 때 크게 상승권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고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요. 자, 이런 것들 종목 브리핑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당히 제 개인 연락처로 구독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달리 조건이 있는 거 아니니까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 오늘 종목 마무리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쓰레스홀드와 여러분들 수익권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시고 건강한 6월 마무리 잘 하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